만약 백두산이 지금 폭발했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식수와 비상식량 확보하기. 화산재는 수원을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깨끗한 물과 비상식량을 가능한 한 빨리 확보하세요. 정전 가능성에 대비해 휴대용 랜턴과 배터리도 준비하세요. 둘째, 기상청과 정부의 안내를 따르기. 대피 명령이나 추가 피해 경보를 확인하려면 기상청과 정부의 공식 발표를 주의 깊게 들어야 합니다. 허위 정보에 휘둘리지 않고 정확한 정보를 따르세요. 셋째, 안전한 실내로 대피하기. 화산재가 쏟아지는 동안에는 외출하지 말고 튼튼한 건물 안으로 대피하세요. 창문과 문틈을 막아 외부 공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넷째, 호흡기 보호하기. 화산재는 호흡기에 매우 치명적입니다. 즉시 마스크나 천으로 코와 입을 가리고 실내로 들어가야 합니다. 화산재가 피부에 닿지 않도록 긴 옷도 착용하세요. 다섯째, 차량 운행 자제하기. 화산재는 도로를 미끄럽게 하고 차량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이동은 삼가고 대중교통이나 도보로 이동하는 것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백두산 폭발은 상상만으로도 두렵지만 침착하게 행동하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